안녕하세요. 오늘의 폰은 바로 이 노트 8인가 노트 9인데 원래 노트 9은 카메라가 별 작아가지고 아닌 것 같고요. 노트 5인가? 귀여워요. 노트 9보다 노트 9보다 이게 더 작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노트 5를 소개하겠습니다. 일단 LG인데 액정이 나가버렸어요. 액정이 나간 이유, 액정이 찢어졌어요. 맞죠? 안 돼요! 액정이 찢어 나가버렸어요. 그래서 뭐 양배추 색처럼 고장이 나버렸습니다. 한 3살 때, 3살, 4살 때 깨트려서 저희 이모폰이었는데 깨트려가지고 근데 지금은 괜찮습니다. 이모폰이 Z 플립이거든요. 그래서 아주 슬픕니다. 이 양배추폰. 양배추폰이나 불리는 이유 양배추색이니까. 이 줄대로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참, 좋은 소식이 있는데 저희 앱 S4에 유심칩이 인식되었습니다. 새로 유심칩이 인식되었습니다.
불편하냐 오늘 아까? 많이?
아니, 조금 안에만 묻었지.
안에만.
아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네, 유심칩이 예상치 않게 이렇게 꼽아졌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안녕히 가시죠.